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식 스타트. 몸속 독소를 쫙 빼준다. 몸이 무겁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은 다음 날이면 한 번쯤 혹하게 되는 디톡스 주스. 마시기만 하면 몸이 정화되고 가벼워질 것 같은데 정말로 이 주스 한 병이 우리 몸의 독소를 빼줄 수 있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의학적으로는 아니오에 가까움. 사실 디톡스 주스가 독소를 제거한다는 주장은 과학적 근거가 희박함. 마케팅에 사용되는 독소라는 개념 자체가 매우 모호하기 때문임. 우리 몸에는 이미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해독 시스템이 24시간 내내 가동되고 있음. 바로 간과 신장임. 간은 우리 몸에 들어온 해로운 물질을 분해하는 화학 공장 역할을 하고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 소변으로 배출하는 정수기 역할을 함. 이 둘의 팀워크는 매우 정교해서 건강한 사람이라면 굳이 주스의 도움을 받아 독소를 리셋할 필요가 없음. 그럼 디톡스 주스를 마시면 왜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까? 그건 일시적인 칼로리 제한과 수분 배출로 체중이 잠시 줄어드는 효과 때문일 가능성이 큼. 오히려 주스를 만드는 과정에서 건강에 필수적인 식이섬유는 대부분 파괴되고 과일의 당분만 남아 혈당을 급격히 높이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음. 결론. 디톡스 주스는 마법의 해독제가 아니라 비타민과 당분을 섭취하는 여러 방법 중 하나일 뿐임. 진짜 우리 몸의 독소를 빼주는 영웅은 간과 신장이며 이들을 돕는 최고의 방법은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수분 섭취임.